영희씨 뭐 하세요?
<laughs> 마늘 좀 뽑고 있습니다. 오, 씨알이 좋은데 중간에 하나 떨어졌어요.
오, 예쁘네. 잘 뽑네.
와, 느낌 좋은데요?
뽕 나오면 기분 좋죠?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네. 이 마디 한 세 단락에서요. 구멍을 내서, 네, 해서 이렇게 감각대로 이렇게 뽑으면 뽕 빠지죠.
이쑤시개로. 오,
네. <laughs>
한 번 더 볼까요?
네. 여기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 정도에서 숙달된 조교로부터 습득했습니다.
조교가 누구지?
<laughs> 있어요.
아살.
오, 느낌 옵니다. 쑥. 네. 와, 만나겠습니다.
마늘쫑이 또 많이 났네. 저번 주에 조금 나더만은.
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오.
에, 떨어졌잖아요.
아, 모른 척 해주세요. 지금 <laughs> 느낌이 있었어요.
좀
<laughs>
단디 단디.
떨어지는 느낌이 왔습니다.
부직포 터널 재배한 고추 지난주에 했죠. 잘 자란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짠. 잘 자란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. 노지 고추를 심어 보겠습니다. 노각 오이 4개 하고, 고추 잘 심으시는 영희씨 오늘도 부탁드립니다.
고추 심으시는 영희씨. 이제 뭐 전문가시네요. 칼탄 보석 종입니다.
네.
작년에 심은 거.
그렇군요.
아,
어쩐지 저번 주하고 심은 거하고 좀 느낌이 달랐습니다.
아니, 이게 저번 주 거보다 한 판에 10,000원 더 비싸.
맞죠? 저번 주 거는
좀 빼딱합니다.
이게요. 좀 있으면 돌아옵니다.
아, 그래요? 예. 얘는 딱 잘 섰는데, 알이 이제 좋아야 되는데, 노지고추라서 얘는.
저번 주 거는 우리 슈퍼 빅이었어요?
슈퍼빅.
슈퍼빅.
벌써 꽃이 맺었네요. 예. 오래됐다는 말이에요, 이게 꽃이 맺은 게.
맞죠? 잎도 좀
예. 꽃이 맺은 게 또 고추가 빨리 열어요.
노랗시네요.
괜찮아요.
맞아요.
예.
풍성한 데를 뽑아야 됩니다.
아, 상추 부들부들해 보이네요.
맛이 끝내줘요.
맛있어요?
네.
예. 아,
오.
속가. 아, 상추 밭이.